않습니다. 어, 우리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 하나 잡았다 하면 죽어라 하루 종일 그 코인만 쳐다보게 되잖아요. 어, 결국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기 마련이고요. 조급해 하실 것 없이 우리는 다음 스텝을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어, 어제 저녁에는 미국의 시월자 씨피아이 발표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렸을 때 물가는 현재 하회하고 있다는 데이터를 우리는 몸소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머님도 하시면서
어, 그렇지만 코인 시장 같은 경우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삼 퍼센트대의 하락, 그리고 알트코인들 역시 현재 거래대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현재 나스닥을 비롯한 주식 관련 종목들만 연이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따라서 금일 영상을 통해 어제의 씨피아이 발표분과 더불어 현재 시장을 어떠한 시각 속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을지에 대해 금일 영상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
자, 우선적으로 미국의 씨피아이 같은 경우 전년 대비 예측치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실제치는 삼 점 이 퍼센트로 전월 대비 기준에서나 예측치 기준에서나 모두 하회하는 데이터를 얻게 되었었고요.
아, 네. 어머님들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 그 어머님 이 팬분이 보내주신
어, 무엇보다 현재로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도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 보통 예상치를 하회한 적이 데이터상 그리 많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실제치 사 점 영 퍼센트로 결국 예상치 및 전달 데이터를 이제 하회하는 결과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아, 있죠. 나는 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코인 하시는 분들께서는 굉장히 의구심이 많이 드시겠죠.
그 카카오톡 프로필에 있는데 그 연결이 안 돼서 어머님이 들어와서 있거든요.
어, 물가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왜 비트코인 역시 하락을 하게 되냐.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렸을 때 정답은 수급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예전에는 물가 데이터가 이처럼 하락하는 베이스를 마련하게 된다면 코인 시장 역시 상승하게 되는, 어, 이러한 기본적인 컨센서스를 우리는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조금은 다르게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하시면 그냥 저희 일반 그 찾아기 하면서 이 주에 한 번씩 찾아주시는 너무너무 어려워서 제 유튜브 정보나 좀 안 거라고 하시면 하시면 되니까 찾는 구경 좀 하시고
어, 어제 발표 시점 이후부터 현재 나스닥은 그대로 상승 랠리를 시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코인 시장과 결국 이렇게 decoupling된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친다면 수급적인 측면에서 코인 시장의 단기 불장을 몸소 겪고, 어, 이제는 차익 실현을 이뤄낸 이후 다시금 유동성을 이동시켰다는 의미가 될 텐데요.
그 다음에 어머니 찾는 경우에 카톡 보내주시면은 저번 주에
어, 왜냐하면 현재 나스닥 선물 시장을 보시게 되면요. 비트의 상승 추이를 볼 수 있었던 시월 말, 어, 십사 케이 부근에 머무르고 있었던 나스닥 선물은 어느덧 십육 케이를 돌파 직전에 들어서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결국 진짜 투자자들은 시장을 쫓지 결코 종목을 쫓지 않습니다. 어, 우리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 하나 잡았다 하면 죽어라 하루 종일, 어, 그 코인만 쳐다보게 되잖아요.
어머님들 저 다 저장돼 있어.
어, 진짜 이 투자라는 시스템을 활용해서 본인의 수익률 관리를 철저히 하는 진짜 투자자들 같은 경우 결국 본인에게 유리한 시장을 찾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리고 친구 추가하셔서 해주시고 어머님 들어오시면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파월의 입만을 보고 투자를 하는 시대는 지난 것 같다. 어, 이 시장 가치에 베팅을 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네, 친구
이러한 관점을 철저히 제외를 하고서라도 현재 코인 시장은 시월간 무지막지한 상승 랠리에 올라타 있었던 모습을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제 제 채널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듯이 가스만 하더라도요 무려 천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저도 어머님 다 전화 끊을게요.
어, 백 퍼센트도 아니고 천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만큼 코인 시장이 한 해 동안 역대급으로 과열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될 텐데, 어, 그렇기 때문에서라도 어느 정도는 쉬었다 가야죠.
너 저 새끼 없지? 네. 어떤 거 야,
어, 항상 직진만 하는 상승 및 하락은 결코 없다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씨피아이 데이터와 굳이 연관을 짓지 않아도, 어, 결국 어느 정도의 조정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구조 흐름이었다 어, 정도로 지금의 시장을 어느 정도 판단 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없을 겁니다. 들어가지고 주세요. 번호가
어, 따라서 비트가 결국 얼마나 더 빠지게 될 것이고 추후 어떤 스탠스로 우리는 대응을 펼쳐나가야 되냐라고 봤을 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으로서는 두 가지 방향성이 공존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우선 최근 관점을 복귀시켜 보았을 때 이 단기 고점을 결국 형성시켜준 시점에 들어서부터 제가 이때부터는 계속해서 조정 관점을 전달드렸던 바가 있었는데 어, 아래 하단에 알에스아이 지표만 보시게 되더라도 역대급 과매수 구간, 즉 시장의 과열 현상이 너무나 극에 달해 있었다는 신호를 우리는 명백하게 전달을 받아볼 수가 있었고 어, 결론적으로 잠깐 튀어오를 수 있는 자리 역시도 잡아드렸었던 해당 구간들 그대로 어, 지속적으로 터치하고 기술적 반등을 선보여주면서 결국 지금의 자리까지 최종적으로 전개가 되어주었단 말이죠. 어, 따라서 금일 오전 브리핑을 통해 결국 이 하단 추세 라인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첫 번째로는 해당 하단 추세 라인에 걸맞게 이제 단기 고점을 더욱더 상향시켜줄 마지막 오파 상승으로 어, 그대로 전개가 되어주는 시나리오. 어, 두 번째로는 제가 비교적 현재로서 더욱더 유력하게 보고 있는 작도인데 피보나치상 해당 지점까지의 눌림 이후 재차 상승하는 시나리오. 어, 결론적으로 상승 추세는 여전하다고 판단하에 있지만 이 조정분에 있어서 결국 추가적인 조정 형태의 차트 역시 충분히 전개가 되어줄 수 있다.
여보세요?
어, 따라서 지금으로서는 결국 하단 추세 라인을 이제 몸통상 이제 이탈함과 동시에 손절하는 전략으로 어, 롱 포지션을 분할적으로 들고 가시되 어, 이와 같이 추세 라인 몸통 이탈 이후 이제 스위칭 전략을 들고 가게 된다거나 어, 기껏 해봐야 현재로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아, 네. 경기사무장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에이플러스 팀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혹 정보력 사장님 아니세요? 누구세요,
어, 충분히 매력적인 진입 근거가 성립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어, 결국 현물 관점에서 보시게 되더라도요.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비트는 항상 alt를 선행하기 마련이고 alt 같은 경우 비트의 다음 스텝, 즉 비트를 후행하기 마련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따라서 결국 비트가 이러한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alt들 같은 경우 이제 추후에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허다하게 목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어, 굳이 내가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고 지금으로서 수익을 결국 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어, 적어도 지금 시장에서만큼은 시장의 거래대금도 많이 빠진 상황에서 잠시 동안만이라도 현물 시장이 아닌 선물 시장을 통해 어, hedging하는 시스템이 결국 활성화되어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결국 지금의 조정봉 같은 경우도 이만큼이나 올랐으니까 이제 당연히 나아질 수밖에 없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저 역시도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결코 물려가면서 이 시점에 이제 alt들을 분할 매수할 이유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 지금은 어느 정도 잠시 쉬었다 가야 되는 전초전 역할이 되어주지 않을까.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에이플러스 팀에서 전화드렸습니다. 김사장님 맞으시죠? 상담 홍보 드렸는데 저희가 그 유튜브 채널 홍보 전환을 드린 거거든요.
어, 따라서 남은 이번 주와 다음 주 초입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시장을 흔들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홍보 전환 드린 건데 저희 비만 관련해서 해서 요즘에 또 비트코인이 강세잖아요.
어, 비트 주봉상 우선적으로 이 육십 일 이평 라인에서의 일시적인 지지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컨택 지점에 들어서서 이제 밑꼬리를 길게 형성시켜주지 못하는 이상, 즉 해당 지점에 들어서 매수량이 결국 받쳐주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어, 결국 연속된 음봉의 가능성 역시 지금으로서는 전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저희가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아버님께서 뭐 저희 정보 중에서도 유료로 전환 하시면은 주문 취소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튜브에 상담
어, 따라서 주봉 마감 시 우선적으로 밑꼬리 남겨주는 움직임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시장의 거래대금 부분만 보시게 되더라도 막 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몇 조씩이나 어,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바가 있었듯이 어, 현재 시장의 과열 현상 같은 경우 이제 어느 정도 식어가고 있는 흐름에 놓여져 있지 않을까. 어, 결국 수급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저 역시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보다 이런 기회를 틈타 어느 정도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 역시 어, 이렇게라도 마련을 해보는 것도 추후 내 매매 활동에 있어서 좋은 밑거름이 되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현재 이러한 현물 관점 및 선물 포지션 영역까지 제 개인 텔레그램방을 통해 매일같이 오전부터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영상 하단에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게 되면 어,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게시해놓도록 할 테니까 난 다 모르겠고 이것저것 찾아보는 것도 어렵고 그저 간단하게 어, 실시간 관점 및 투자 인사이트 관련 정보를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금일 중으로 해당 링크를 통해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다음으로는 남은 시간을 활용해서 추가적으로 내년 전망에 대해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현재 구조 속에서 결국 금리 동결 기간에 증시는 상승을 했고요. 그렇다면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결국 기대해보면 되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금리 인하 시 그 시점에 들어서는 시장이 어느 정도 밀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즉 쉽게 말해 결국 금리 인하가 이뤄지고 추후 저금리 시대가 개막을 하게 되면 시장은 탄력을 받아서 다시금 엄청난 랠리를 펼치게 될 수 있지 않냐고 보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텐데, 우선적으로 현재 경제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내년 오월 정도를 이제 금리 인하 시기로 책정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우선 저는 이 저금리 시대라는 전제 조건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을 확률이 어, 굉장히 높다고 현재로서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미국 역시도 이제 국채를 팔아야 되고 결코 단기간 내에 아무리 바이든 재선이 예정되어 있다지만 현재 미중회담 역시 진행을 하고 있고 결국 여러 사안에 대해 논의를 가져가게 되겠지만 지금 중국과 미국은 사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원하는 것들이 너무나 명확한 상황에 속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수요가 결론적으로 늘어나 버리게 된다면 유가는 다시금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로 인해 물가에 대한 컨센서스를 이제 연준이 원하는 목표치만큼 결국 최종적으로 도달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우선 내년 상반기 시점까지의 긍정적인 시장 형태는 그대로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그 이후 시점 있죠. 즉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는 시장의 환호가 일어날 때쯤 되어서는 추가적인 욕심을 이행하시기보다 어, 비로소 내가 가진 물량들을 수익 실현하는 어, 이러한 스탠스로 시장 대응을 어느 정도 펼쳐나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에이플러스 팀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짧게나마 홍보차 전화드렸는데 제가 그냥 상황 같은 경우는 몰라서 저희가 무료 정보 공유방이라고 전화해주세요.
어, 항상 시장의 환호가 짙어지고 있을 시점, 지금 역시도 건강한 조정분이라 단정 지을 수는 있겠지만 대략적인 의미 전달 정도는 마찬가지로 보실 수 있겠죠.
한번 받고 이제 그냥 정보 공유해드렸어요.
어, 항상 시장의 환호 이후는 어땠었는지 어, 역사적인 사이클상 모두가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아, 그러세요? 어, 예. 혹시 주변에 하시는 지인분 하시면은 저희 구독 진짜 얼마나 좀 모아서 채널도 하시면
결국 지금의 이러한 조정 속 각자 들고 있는 포트 및 매매 전략 관련해서 잘 대비하시길 바라면서 어, 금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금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지금 가서 하시는 거 없으셨구나.
어, 아래 하단 댓글에 제 유튜브 채널 역시 바로 이동하실 수 있는 댓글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비트인사이트 채널 역시도 많이들 방문해주셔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